반갑습니다. 여러분, 이나쌤입니다. 영어 강사로 일하고 있고요. 이나클라스라는 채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. 제 강의를 한마디로 묘사를 하면 게임 같은 거라고 생각합니다. 재미있게 한 단계, 두 단계씩 차근차근 넘어가면서 마침내 보스몹에 딱 그걸 딱 깰 때 굉장한 희열감을 느끼는 것처럼 제 강의도 하나하나 정말 재미있게 잘 따라오다가 보면은 어느샌가 내가 생각했던 어려운 부분들이 다 이미 깨져 있는, 영어 공부를 하면서도 재미있게 쌓아온 것들을 다시 돌아보면서 굉장히 희열을 느낄 수 있게끔 해주는 게 제 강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천일문 스타터라는 거는 특히나 중학생 과정에서 여러분들이 한 단계 한 단계 차근차근 걸어가려고 하는, 정말 기초를 탄탄하게 잡아갈 수 있는, 어렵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그런 문법 개념들을 도식화를 해서 한눈에 알아볼 수 있게끔 정리를 해두었습니다. 구문 분석을 하면서도 개념 같은 것들도 가볍게 곁들여서 디저트같이 아주 달달하게 챙길 수 있게끔 만든 책이 스타터. 다른 천일문 시리즈처럼 워크북도 있는데요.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고 나서 그 뒤에 있는 워크북을 가지고 같이 한번 더 문제를 풀어볼 수 있는 그런 디테일한 부분까지 챙긴 교재다. 이 스타터 레벨은 여러분들이 무언가를 준비해 나가는 레벨입니다. 그 과정에서는 굉장히 복습이 중요하겠죠. 내가 얼마만큼 알고 있는지 정확한 확인도 필요합니다. 쎄듀런을 통해서는 여러분들이 공부했던 그 문장 그대로를 옮겨놨기 때문에 분석도 다시 해보고 끊어읽기도 해보고 스크램블도 해보고 직접 영작도 해보는, 한 문장을 가지고 굉장히 디테일하게 반복할 수 있는 그런 많은 기능들이 있기 때문에 이걸 잘 활용하면 정말 학습 시너지가 올라갈 수 있겠다. 쎄듀런에 들어오게 되시면 정말 꼼꼼하게 완성도 있는 학습을 하시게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 일을 시키면서도 재밌기란 쉽지가 않습니다. 하지만 저는 그걸 해낼 수 있죠. 여러분들은 제 강의를 들으면 게임을 하는 것처럼 재밌게 듣다가도 어느샌가 모두 내 것이 되어 있는 강의를 경험하시게 될 겁니다. 나는 기초를 공부를 하고 싶어. 근데 어디서부터 시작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. 혹은 기본적인 부분은 어느 정도 되어 있는데 내가 혼자서 구문을 끊어서 독해할 수 있는 만큼 내가 알고 있는지를 확인하고 싶어. 초등학교 4, 5학년이다. 근데 내가 중학생이 돼서 어떤 것을 공부하게 될지 나는 미리 보기를 하고 싶어 라는 학생분들도 충분히 따라오실 수 있을 만큼 차근차근 설명을 드리는 강의입니다. 중학교 레벨에서도 다시 한번 기초를 잡아보고 싶다. 나는 중3이지만 지금부터라도 누구보다 꼼꼼하게 이 과정들을 다 내 것으로 만들고 싶다 라는 분들은 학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일주일에 두 챕터씩 가시면 굉장히 좋습니다. 그런데 나는 조금 빠르게 학습을 하는 편이야. 혹은 나는 하나씩 천천히 가고 싶어. 그것 또한 여러분들의 페이스에 맞춰서 차근차근 가실 수 있어요. 트레이닝까지 곁들여서 꼼꼼하게 학습을 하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 한 권을 떼기까지는 한 달 반에서 2달 정도가 소요가 될 예정입니다. 제 캠퍼스는요, 여러분들이 공부를 한 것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공부를 했는지 분석을 무조건 들어가게 됩니다. 왜? 그게 자동화의 핵심이자 필수 기능이니까요. 얼마만큼 지금 잘 공부를 해오고 있는지를 직접 두 눈으로 확인을 할 수 있어야 얼마만큼 문제를 더 잘 풀어야 하는지 조절해서 적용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결과물들을 제공을 해드리고 잘하고 있다, 이렇게 하자 격려의 메시지도 보낼 예정입니다. 쌤한테 격려 메시지를 막 받으면서 공부를 하면은 더 힘이 나서 잘 공부를 할 수 있겠죠. 저는 이 질문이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. 왜냐면 난 이걸 알고 있거든. 이 강의를 들으면요, 여러분들이 갖고 싶어 했던 그런 기본기, 더 뛰어난 실력을 가질 수 있게끔 발판을 마련한 계기가 될 수도 있을 겁니다. 이 강의를 쭉 수강하고 난 다음에 딱 책을 덮는 그 순간에는 여러분들은 굉장히 많은 기본기를 탄탄하게 잡으실 수 있을 겁니다. 스타터 1권과 그리고 2권을 다 떼신 경우에는 구문 분석 강의였지만 개념적인 부분도 어느샌가 내 머리에 들어가 있는 그런 굉장히 놀랍고 신기하고 재미있는 일들이 벌어질 겁니다. 이해를 할 수 있게끔 전달을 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하실 일은 이걸 듣고 착실히 따라오는 것 뿐입니다. 이 강의를 착실히만 따라오신다면 이걸 끝내는 그 순간에는 다른 누구보다도 굉장히 탄탄한 영어 기본기를 가지게 되실 겁니다.